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푸사 무슨 일이래?
아오, 나 푸아 이거 어떡해.
이건가? 파이널 스핀?
내기?
<laughs> 내게 미친 것 같아, 형.
저 내기 아저씨 뭐야.
아, 설마 나겠어? 아니야, 아니야.
파이널 스핀 프로필 빵 내기. 일 등을 제외한 전원 생방송 프로필 사진을 변경해야 합니다. 에이치피오로 시작하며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현재 장전된 탄알은 상단 돌림판을 통해 확인 가능하며 각각 격발, 불발, 랜덤이며 랜덤은 기존에 정해둔 대상이 아닌 랜덤된 대상에게 격발합니다. 아이템은 게임 시작 그리고 재장전할 때 무작위로 두 개 지급됩니다. 블랙, 레드, 그린에 배치하여 중앙 돌림판을 통해 사용 여부가 결정됩니다.
자, 일단 앞에 아이템이 두 개 있습니다.
제 턴이군요.
저 우리 훌륭하신 보미님 턴입니다.
왜 이렇게 아부쟁이가 돼 있어? <laughs>
이번 턴에 요거 아이템부터
자, 보미님 지금 보면은
와.
두 개.
그리고 또 쓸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구슬 쓰는 건 조금 아니라고 봅니다.
에,
좀 아까워요.
네.
총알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냥 저는 쏘는 거.
그 램램님이 훔치고 싶어가지고 아이템 좀 남겨놓으려 그러는 거예요.
응.
아, 그네.
훔치는 거 잘 갖고 있다고.
그럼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빨리 쓰는 게 나은 거 아니야?
아,
아니 아이템 다 성공해 저 사람.
음. <laughs> 아, 나올 게 훤히 보이잖아.
와.
누님 이렇게 된 거 지금 저희 신참이 있는데
응, 어,
에?
예.
신고식 한번 해주는 거 어떨까요?
아니, 저 방금 들어왔는데.
나 설마 내가 이거 누르면은 너한테 이렇게 나오거든?
뭐 나왔어요?
어.
맞춰봐. 빈 탄창인지 아니면은 탄창이 들어있는지 뭐일 것 같아?
<laughs>
맞춰봐.
와 진짜 무섭다. 저렇게 웃으면서.
에이. 아이, 그래도 언니가 나를 쏘겠어. <laughs>
잠깐만, 이거 지금 양주 안 썼잖아. 저거 가짜야. 그냥 본인 쏘라고 하셔도 될 듯? 그냥 당당하게 나가 그냥.
그러면 선택권을 줄게. 너가 맞을래? 램램이한테 쏠까?
아이, 당연히 램램님 써야지, 언니.
잠깐만, 그런 거예요 형님?
<laughs> 언니, 우리 함께 비행기도 탄 사이잖아.
예?
호피님 양주까지 쓰는 거 어때요?
아, 양주까지 써볼까?
아 아니 어?
어?
양주를 쓴다고?
좋은데?
아,
아.
아이고 진짜 아쉬워요.
이래도 빈 탄창 같아?
<laughs>
쏴! 쏴봐. 아 저희
수고요. <laughs> 언니가 저렇게까지 확신하는 거면 빈탄성 아니야. <laughs>
아니 나 왜 아이템 다 실패하냐?
맞아 선생님 이제 버릴 거면 나 주지 그냥.
빨강이 좀 자...
어, 이거라도 대신 드릴까?
아유 용이 왜 그럴까. 우리 사이 좋았잖아.
아니 이게 지금 앞에 사람이 지금 돈을 잃었는데 나 주지?
아 제 거 가져가세요 형님. 모든 걸 드릴 수 있어요 진짜.
이제 그냥 구걸하네. <laughs> 어?
이거 설백님이 한번 맞는 게 맞긴 해?
이게 뭘까나?
좀 애매해서 한번
아,
아예.
쏘고 가는 거지. 중앙 룰렛에 있는 거.
누굴까요?
아! 아니, 이게 나라고?
어 선생님 저 피 좀 닦아드리고 싶다. 어떡하지?
램램님 그거 아시죠? 피는 피로 닦는 거.
제 피예요 설마? 잠깐만. 아 진짜로?
어?
나
<laughs> 어! <laughs>
설백아 이거 빈탄인 것 같아? 있는 탄인 것 같아?
언니가 날 사랑한다면 비어있지 않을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언니의 사랑 나 잘 알았어.
일단 또 확률 하나 빼고 갑니다.
응.
저한테 쏴가지고.
<laughs> 역시 휘용이야.
<laughs> 아니 본인한테
또 나 따라와 주는구나.
기독교인데요.
나 따라와 주는구나.
쏜다는 게 이런 식으로 쏜다는 건지 몰랐는데.
저 지금 도끼 충전 중이거든요. 저한테 물리면 큰일 납니다 지금.
그럼 이걸로 가야겠다.
왜죠?
에?
그걸 써서 저한테 턴을 또 줄 수도 있잖아요.
줄 수도 있는데 도끼 충전 중이신 것 같아서. <laughs>
근데 솔직히 알바야? 그치?
알바?
봐봐. 설백님 턴, 내 턴, 꽃핀 턴 가기 전에 이미 저 사람 없을 수도 있어.
나한테 사면발을 쏜다고?
없는 사람이야. 그냥 말 섞지 마. 정주지 마 그냥.
어 이거는 나 한번 가자.
확률 줄여야지.
제발!
과연.
오?
<laughs> 에이, 설마도?
에이 설마.
나 어?
와 잠깐만.
와!
나도 충전 될 것 같은데?
<laughs> 레전드.
나도 큰 결심해야지. <laughs>
어라?
어?
여기 무슨 파티인가요? <laughs>
근데 양주 한번 장전 한번 해볼까요? 어?
아.
어? 아, 술을 버려버리네.
아 진짜 아쉽다.
휘용 진짜
아.
아 진짜 아쉽다.
속상하겠다.
괜찮아?
괜찮아?
아 뭐지? 위로를 받니 왜 도끼가 도끼가 충전되지?
뚜카나 내가 제일 먼저 괜찮아. 내가 제일 먼저 했어.
공감해주는 거지 우리는.
일단 확률 한번 뺍니다. 꽤나 많기 때문에.
네. 어?
설백님 모래알 그거 두 개 다 동시에 배팅 어때요?
네?
아니 근데 굳이 여기서 설백님이 턴을 바꿔줄 필요가 없다니까?
아니 이거 턴 안 바꾸면 저 사람 꼴등하기 싫어. 나 바로 쏜단 말이야.
아니 아니야.
<laughs>
나 나 나 나 휘용 안 쓸게. 나 휘용 안 쓸게.
저 사람 무조건 쏜다니까.
나 휘용 안 쓸게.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을 해서 휘용이 날 노리게 하는 건 살짝 수작질한 거 아닌가. 가자! 됐다!
와.
<laughs>
에?
한 번 더 한다고 이걸?
이거 너무.
아!
아 이건 살짝 그거였죠.
아 근데 괜찮습니다.
아.
제가 피가 많았기 때문에.
아 잠깐만, 이러면 선택권이 휘용한테 가잖아. 이거 휘용님이 꼴찌 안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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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니, 꼴찌하고 싶어?
휘용님 저는 꼴찌도 됩니다.
어? 꼴찌해도 된대 휘용!
아!
<laughs> 잘 가시지! <laughs> 아유 렘렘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laughs>
저 옆자리에 좀 한 분 좀 보내주세요. 예.
예?
오래 버텼어 솔직히.
이거 아닙니다.
이제는 가야지.
설마. 어?
에?
에?
고피님 그래도 이 등은 하고 싶네요.
예.
뭘 생각하죠?
아 잠깐만, 내 옆자리가 휘용이 아니라 봄이었어?
생각해보세요. 아, <laughs> 잠시만요.
본인 쏘는 거 어때요?
제가 왜요?
그니까.
<laughs> 가자! 끝내자! 예! 일 등! 오늘 운이 좋은데?
아.
<laughs> 바로 시작한.
<laughs> 아, 바로 시작.
어어?
그니까.
나한테 턴 무조건 온다.
그러니까.
아.
제가 바라보는 사람이 물면 딱 좋을 것 같이 생겼는데.
<laughs>
<laughs> 아, 왜 나야?
자, 한번 점 쳐볼게요.
와, 언니 잘 논다.
음. 형아, 나한테 아까 전판에 왜 그랬어?
그니까.
제가 다 풀었다고 했잖아요, 꼬피님.
아니 본인만 풀면 어떡해.
해봤자 아무런 이득이 없어요. 저 두 명한테 지금 해야 지금 어?
언니 나는 피가 이미 네 개야.
아, 오케이, 공평하게 가자. 민규야, 이 판 빈탄이야.
어? 아, 진짜?
됐냐고.
저도 확실히 알 것 같아요. 누굴 쏴야 되는지.
어, 저도 한번 써보나?
이걸 나한테 기회를 안 준다고?
잠깐만.
어?
와, 저거 나오면 좀 위험한데?
잠깐.
검정색이 됐어?
어? 형님 아시죠? <laughs>
제 총끝은 한 곳만 향합니다.
<laughs> 잠깐만. 왜 나야?
램램님 휴.
어?
와!
레네님, 제 마음 아시죠? 듬뿍 담은 거 보였죠 방금? 좋아하는 만큼 담는 거거든.
저 그래서 듬뿍 담아보려고요, 오늘.
<laughs>
<laughs>
설배가 옆에 두 사람이 부러워.
어? 어?
우리도 어때?
언니. <laughs> 언니 부럽다고 나를 죽이면 어떡해.
총알을 듬뿍 담아서 보내줄게.
<laughs> 언니. <laughs> 비어있는 탄창인 거지? 언니!
어?
사랑의 총알.
마음을 그렇게 나오면 어떡해. <laughs>
됩니다.
설백님, 솔직히 말하면 휘용 노리긴 해야 돼. 이거
견제 하나 견제.
나와 동등한 사람을 만들어야 돼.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라니까?
근데 휘영 알아? 당신이 모래시계를 써서 내가 다섯 턴을 기다렸어. 다섯 턴 동안 손가락 쪽쪽 빨고 있어야
진짜 나쁜 사람
이거는 어떻게
됐거든?
아니야.
받아들여야지.
그건 제 탓이 아니고 모래시계 탓 아닌가요?
이거는 한번 맞자.
아니 그 내 총은 한 곳만 향해야 되는데 이상하다.
본인이 쓰신 거잖아요.
두 군데가 될 것 같네.
<laughs>
나랑 같은 층에 있다고 지금?
휘영님 잘 생각해보세요.
뭘 잘 생각하죠?
꽃핀, 램램, 설백이 다 노리면 끝나.
어떻게 그 세 명이 저를 노린다고 이렇게 호언장담하시는 거죠?
어, 잠깐만, 휘용님. 저는 휘용님 노릴 생각이 없었습니다.
네.
네. 어, 이렇게 되면은 설백님만 노린 거네?
나도 그래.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보여드린 거죠. 제로 확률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맞지 맞지. 제 총끝은 한 곳만 향하기 때문에.
이거 아무 의미가 없네. 그냥 쏴라. 나도 할 말 없다. 쏴, 그냥.
<laughs> 말하는 의미가 없었어. <laughs>
저 차례 때도 뭐 여러분들 뭐 꼬피님이나 설백님 말할 필요 없어요. 어.
<laughs> 할만해 근데.
와, 와!
어허? 근데 잠깐만, 이번엔 쏘셔야 돼요.
근데 설백이가 푸사 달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언니 그게 무슨 소리야?
사랑의 총알?
<laughs> 받아줘.
어? 제발!
돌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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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유 배송 잘 갔네. 레네님 제가 봤을 때 철도도 잘 가다가 탈선이라는 게 있거든요.
자. 그럼 지금이라도 저랑 팀하실 생각이 있으신가?
네. 아, 커넥션 커넥션?
보미님이랑 설백님 좀 보낼 준비 돼 있나?
아 근데 보미님은 뭐라고 일단 좀
<laughs> 저기요. <laughs> 왜 쳐다보시는 거예요, 저를?
근데 이거 내가 볼 때 보미는 내 편 안 들어줄 것 같아.
편 안 들어준다는데요 꼬피님?
어, 민규 나 못 믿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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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야. 팀 해주실 거예요?
방금 그 말 때문에 좀. 어.
그럼 말 취소할게요. 취소.
이미 들어버렸죠?
이거 뭐야?
아니 날 쏴?
<laughs> 저 자식 뭐?
피하면 그만!
어?
어! 어, 잠깐만.
내 손 안에 왔다.
둘, 둘 중 하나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지금 벗어나려면 꼴등을 빨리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니, 아니야.
<laughs>
그죠?
여기서 저 쏘면은 이제 설백님 팀 아무도 없어요. 어?
나 요즘 좀 든든해졌다. 살 많이 쪄가지고.
<laughs>
아.
나 믿어라. 나 요즘 십 킬로그램 쪄가지고 듬직하거든요.
야, 형 왜 이렇게 살쪘어? <laughs>
그러니까 나, 나 지금 구십이 킬로그램야.
뭐?
어, 잠깐만. 그러면은 타격감 좋겠는데 그냥 피용님 한번?
<laughs> 미친, 타격감이 좋다니. 근데 이거는
어?
지금 나 쏘면 후회할 텐데. 내가 꼴찌는 안 만들어줄게.
진짜 꼴찌는 안 만들어줘?
의견 하나 내도 될까요?
꼴찌는 안 만.
설백님 다음 턴이 누구지?
접니다.
아, 그럼 안 되겠다. 그냥 알아서 하세요, 설백님.
<laughs>
아, 왜 날 쏜다고? 아니, 이거 왜 날 쏴?
레네님.
아, 형님 진짜 좋아합니다, 형님.
아, 진짜 고백했어, 뭐야?
오래가셈. 둘이
오래
저 형님 스위스 가는 거 따라가서.
이쁜 게임 되길.
가세요.
아! 아니 잠깐. 봄이 한 번만 제발.
목소리가 너무 간절해.
아니 제 목소리도 안 간절해.
<laughs> 희용님 하나도 안 간절해.
저거 다 가짜예요.
아,
잠깐만, 이제 여기서 피 한 칸 만들어놔야 돼 일단.
아 제발!
나이스! 이게 내 손에 와버렸네?
꼴찌 하나 만드는 게 나쁘지 않지 않나.
제 다음 턴이 희용님인걸요?
아까 레네님이 설, 설백님 막 쏜 거 봤죠?
전 설백님 쏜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근데 그건 맞아. 렘렘님 계속 날 도와줬어.
도와주는 척하면서 그렇게 했다니까.
이 악마야! 가만히서 그만!
이걸 날 쏘면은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가라!
나이스!
<laughs> 언니가 쏘면 나 끝이야. 나 사등 안 시켜주기로 했잖아.
어, 사 등은 아니야. 지금 삼 등이야, 삼 등이야.
맞긴 해. 어, 삼 등이긴 해.
나, 나 삼 등 안 하고 싶어, 언니. <laughs>
아니 근데 민규 희용이랑 세트 푸사하는 거 좀 보고 싶긴 해.
근데 지금 언니 확률 별로 안 높아. 어, 언니.
확률이 얼마 안 높으니까.
이게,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어때 어때?
휴!
제가 보미님의 의지를 이어가겠습니다.
저 사람 꼴찌하기 싫어 쏜다니까 무조건.
빈칸 넣으려고 하시는 거죠?
조용, 조용!
아니, 우리 같은 팀이었잖아요.
어? 설명이 같은 팀이었잖아요, 저희. 제 입장 아시잖아요.
렘렘님이 먼저 시작하신 거예요. 가라! 나이스!
안 돼!
<laughs>
아, 우리 둘이 싸우면 안 됐다니까.
어서 오고.
이거 빈칸일 것 같으니 자폭하기.
어라?
<laughs> 아니 이걸 쏜다고? <laughs> 잠깐만.
어, 나 동점 됐는데?
어?
아.
과연?
과연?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이거 모른다.
근데 모래시계 성공하고 두 번 다 탕례탕례 성공하면은 이거 과연?
빨강.
어?
어?
빨간색인데?
어라?
그렇게 됐다 설배가. 일단 테스트로 한 발 쏴볼게.
어?
<laughs> 테스트로 한 발 쏜다니 그게 사람
와, 이거 확률 안 줄여?
<laughs>
목숨이 어떻게 장난이 될 수가 있지?
이거
어?
와 잠깐만.
<laughs>
확률이 저런데 이걸 내가 만든다고? 이거 아니지!
잠깐만, 설마?
설백아 그렇게 됐다.
어, 언니.
<laughs>
어?
아! 이런 게 어딨어!
결국 다 푸사를 바꾸게 됐네요.
<laughs> 어?
일 등 구제 막판?
좋다 좋다. 막판.
지금까지 서운한 거 다 풀고 시작하죠.
아니 나는 왜?
<laughs>
그러면은 저 투표 받을게요. 꽃피는 쏴야 된다 손. 없고요. 그럼 설백을 쏴야 된다 손. 아, 없네요. 자, 다음 휘용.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아, 한 명, 아, 두 명 나왔네요.
어, 민주주의적이네, 여기.
그럼 휘용님 제 의견과는 상관없이.
램램님, 저는 지금 뉴 휘용이에요. 한 명만 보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
근데
근데 뉴 휘용을 자극한다? 옛날 성격 나오는 거예요.
불과 오 분 전이 옛날 성격이 되는 거냐고.
뉴 휘용이 지금 구휘용이 된다?
아, 잠깐만, 휘용님 지금 협박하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슈퍼스타라면 확률을 더 줄이고 쏘아버린다?
이거 지금 감언이설을 해?
말을 왜 저렇게, 말을 왜 저렇게 해?
램램님이 지금 아니 잠깐만!
<laughs>
어?
아니! 어?
<laughs> 여러분
여러분,
또 시작됐다, 또 시작됐다, 저 사람.
나왔다 여러분.
뉴 휘용에다 잃어버린 기억을 찾았거든요?
저 사람 또 시작됐어.
흑화했어.
난 일 등 못해? 난 그냥 한 사람 끌어내리고 갈란다.
어떻게 생각해, 민규야?
제가 볼 때 제가 여기서 어떤 말을 해도 결국에는 저를 쏘실 것 같네요. 진짜 눌러요, 이걸?
<laughs>
설백님, 휘용님 쏜다는 약속하면은 저 설백님 안 쏠게요.
네?
설백님, 여기서 저를 쏴봐야 일 등 못한다니까요?
휘용님 말이 많네.
어? 저 지금 무조건 한 발 쏠 수 있습니다, 램램님.
어?
어?
돌아갔어! 어?
어?
쏴봐. 안 나올 것 같은데 나? 어?
어? 본인
어?
어 잠깐만.
어, 이걸 반반으로 만들어?
어 슈퍼스타,
반반 나와.
야, 강심장.
슈퍼스타 행동한다. 저 사람 슈퍼스타 행동한다.
어, 이걸 한 번 더 한다고?
어, 야, 잠깐만.
와! <laughs> 이걸 슈퍼스타하고 나가버리네. 아, 이게 내가 진짜 빈칸 내가 빼주고 싶은데 내가 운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넘겨드릴게요.
나 쏘면 아닐 텐데. 설백아, 그렇게 한다고?
<clears throat>
언니, 일 등 그만할 때 됐어.
저도 슈퍼스타 행동 한번 하겠습니다.
헉, 이거를?
어? 어?
아.
아니, 더 넘겨줬는데 본인한테 쓰면 어떡해.
범부 엔딩.
<laughs>
<laughs>
자, 저는 두 분한테 안 샀어요. 그것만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한 명 그냥 커트하고.
아, 유령이 말을 해, 왜?
아니 누가 저를 쏴가지고 제가 죽었거든요.
아, 유령이.
그냥 한 명 죽이고 시작하는 게 나쁘지 않아 지금.
아니야, 아니야.
괜히 피 세 칸 건드렸다가 적 되면 큰일 난단 말이야.
뭐 사람일 때보다 말이 많아.
민들 다 죽이겠대요.
어?
아, 나 근데 희원이 압박친 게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지평 좌표계 딱 고정하고 지금 램램님만 바라보고 있거든요. 본인 한 번 쏠만하다 이 정도면. 노란색도 있어서.
어?
어라?
와.
이러면은 봄이야, 우리 둘이 합쳐야 돼, 힘을.
어어어어.
렌렌이 아까랑 말씀이 좀 다르시네요?
라고 제 속마음이 말했는데,
지금 제 턴인데 지금 뭐라고 하, 말씀하시는... 가자! 제발!
빨강?
아 총은 총 두 배가
빨강?
아...
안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더 좋은데. 제가 봤을 때 그냥 왼쪽 가까운 데 쏘는 게 총알도
셋 중 한 명.
아, 잠깐.
빨리 나가.
아니야, 아니야. 정면이 낫지. 어떻게 옆을 쏘는 게.
가까운 거리 쏘는 게
민규야.
아니,
총알도 빨리 나가요.
<laughs> 설백아, 들어봐봐.
색다른 그림.
아이템이 지금 세 개 가지고 있잖아.
아, 그건 맞아.
분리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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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없어!
이거는 렌님이 아이템이 너무 많아.
안 돼!
<laughs>
이왕 이렇게 된 거 봄이가 일 등 해라.
뭐?
아, <laughs> 설마 끝낼게.
성불합니다.
언니 그게 뭔 소리야. 우리 아직 남았잖아.
그러니까 나, 나 죽이면 안 된다니까. 이거 봐.
아 이게 돼버리네.
아니야, 딱 오십이야. 지금 육십육이야, 육십육.
아!
어?
맞아.
아니 잘 쏘네.
어떻게 할 수 있어!
와!
와. 아, 결국 또 우리 셋이 싸워서 또 봄이 일 등 했잖아.
파이널 스피드 내기 결과 설백님은 휘용님이 정해주신 아이쇼 스피드로, 휘용님은 램램님이 정해주신 램램님으로, 램램님은 설백님이 만들어 오신 프로필 사진으로 변경되었었습니다.
아, 얘들아, 푸사 구경 잘할게, 얘들아.
저는 하나랑만 싸웠는데요?
<laughs>
에바다 진짜.
아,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야, 진짜 러시안 룰렛 한 거 같네.
어.
아, 되네.
아니 근데
아니, 죽기 싫어가지고
아.
<laughs>
발버둥 치는 거.
다 가만 안 둔다. 뭐 내기 할 거 걸리기만 해봐라. 저희 내기 동아리 할까요? 이 네 명이서?
내기도 하려.
내, 내 동아리?
그러면은.
<laughs> 좋은데?
와, 서리쇼 스피드다.
아니 근데 나 지금 내일 모레 생일 방송도 해야 되는데 그 삼 일 동안 지금 <laughs> 이 프사를 하게 생겼다고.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수많은 멋진 파트너 스트리머분들 가운데 어? 나 여기 없는데? 아, 아 난 줄 모르고 지나간 거구나! <laughs> 아, 아 이게 어떻게 설백이냐고!
얼공을 하셨군요. 큰맘 먹으셨을 것 같은데 응원합니다.
아 설백 빨간 약 아닙니다. <laughs> 나 억울해. 이거 개 억울해 진짜. <laughs>